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착용 분해 리뷰는 뉴발란스 퓨어셀 레벨 3입니다. 제가 한 열흘 전쯤에 언박싱 보여드리고 그 뒤로 쭉 신어봤는데요. 제가 일전에 농구화로 2A2도 이 퓨어셀이 사용된 신발을 신어봤지만 제 뉴발란스 첫 러닝화로 이 퓨어셀 레벨 3는 아주 만족스러운 합격점이었습니다. 가볍고 통통 튀는 쿠션도 좋았고요. 어퍼랑 힐 쪽 피팅도 잘 잡아줬고 통풍도 잘 되었고 여러모로 값어치를 하는 신발이었습니다. 굳이 단점을 꼽자면 outsole 마모를 보시면 일주일 정도 신은 것 치고는 조금 마모가 되었는데요. outsole 내구성은 보통인 것 같고요. 그리고 얇은 양말을 신었을 때 이 혀 부분의 펀칭이 조금 매끄럽지 못해서 이 부분이 조금 거슬립니다. 조금 두꺼운 양말을 신으시면 느껴지지 않는데 얇은 양말을 신고 신으니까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그 정도가 구조상의 단점이라고 느낀 부분이었고요. 이 신발의 포지션상의 단점을 얘기해 보자면 전문 러닝화라고 부르기에는 뒤축이 좀 넓고 두텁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더 줄였다면 전문 러닝화에 조금 더 어울렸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또 마냥 일상화라고 부르기에는 기능이 아까운 그 정도의 단점이 느껴졌는데, 단점을 억지로 좀 쥐어 짜내는 느낌이었고 여러모로 큰 단점 없이 괜찮은 러닝화였습니다. 발매 가격 15만 9천원이 결코 어울리지 않는 가격이 아니지만 그래도 한 10%, 20%만 할인해서 구입할 수 있다면 정말 만족스럽게 신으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 전장 퓨어셀의 쿠션은 같은 질소 주입 폼을 사용한 고워크 하이퍼버스트보다 훨씬 더 소프트하고 반발력이 좋았고요. 다만 고워크 하이퍼버스트 같은 경우는 midsole이 더 두껍기 때문에 힐 스트라이크의 충격 흡수는 하이퍼버스트가 더 잘 되었지만 나머지 부분에서는 전부 레벨 3가 앞섰고요. 주맥스 폼을 사용한 스트릭플라이와 비교를 했을 때는 소프트한 감은 퓨어셀이 더 나은데 반발력에 있어서는 주맥스 폼이 더 낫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다만 내구성과 또 가격까지 고려한다면 충분히 매력 있는 midsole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은 농구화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2way2랑 이 레벨 3의 쿠션을 비교해 보자면, 제가 양쪽 한 짝씩을 신고 이렇게 이렇게 뛰어봤을 때 딱 느껴지는 숫자는 5였습니다. 체감은 딱 5배 좋다 느껴지더라고요. 이 체감이라는 거는 뭐 각기 다르기 때문에 그 숫자는 신으시는 분들에 따라서 조금 변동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분명한 건 훨씬 더 만족스러운 쿠션을 느낄 수 있는 신발이기 때문에 농구화 신으시는 분들도 일상화나 러닝화 필요하실 때 이 레벨 3 한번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착용 리뷰 알려드렸고요. 이미 분해해 놨으니까 짧은 분해 영상 보시고 바로 스펙 설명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퓨어셀 레벨 3의 세로 분해 단면 모습입니다. 전장 퓨어셀이 사용되었고 아치 부분 shank는 없는데요. 신발의 안전성을 위해서 shank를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뒤축의 높이는 24mm 정도 되고요. 앞축의 높이는 19mm 정도로 약 5mm의 오프셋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육안으로도 아치 부분이 조금 더 높이 올라와 있는 게 보이는데요. midsole이 무르다 보니까 신으면 뒤축이 더 많이 눌리기 때문에 아치 부분이 좀 도드라지게 느껴지는, 내전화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아치가 커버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안쪽 실제 길이는 27.3cm로 275 사이즈 치곤 실측은 약간 짧게 나온 편이고요. 5.8cm, 3.4cm를 더하면 앞축의 폭은 9.2cm로 D가 아닌 2E 버전답게 앞축은 좀 넓게 나온 편입니다. 혀는 넓게 되어 있고 이렇게 밴드 처리가 되어 있고요. 대신 두께는 좀 얇은 편이고요. 뒤축의 힐 패딩 그리고 힐 컵은 조금 낮게 들어가 있습니다. 내피를 조금 더 걷어내 보면 안쪽 힐 패딩과 힐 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퍼의 소재는 얇은 메쉬 한 겹, 그리고 그 위에 더 얇은 퓨즈 소재가 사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앞코 덧댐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른 단면의 질감으로 질소주의 폼이라는 게 확인이 되는데요. 제가 이 부분을 조금 더 갈라봤는데 이렇게 보시면 조금 더 확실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고워크 하이퍼버스트와 단면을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곱게 만들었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처음에 이 고워크 하이퍼버스트 신었을 때도 아, 하이퍼버스트 쿠션 참 좋다라고 느꼈는데 이 퓨어셀은 한 수 위라는 느낌이 드는 쿠션입니다. 스케쳐스의 하이퍼 슬라이드 같은 경우는 고워크 하이퍼버스트보다 공기층을 더 크게 만들어서 그 공기층이 눌려지는 소프트함이라면 레벨 3의 퓨어셀은 더 자잘한 공기방들이 세밀하게 눌려지는 그런 느낌을 느낄 수 있어서 제가 처음에는 하이퍼 슬라이드의 쿠션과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느껴지는 느낌은 비슷하지만 구조는 이렇게 많이 다르다는 것을 확인시켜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퓨어셀을 사용한 2A2랑 비교를 해보자면 이 퓨어셀도 밀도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2A2에 사용된 이 퓨어셀보다는 레벨 3의 퓨어셀이 훨씬 더 소프트하고요. 2A2 뒤축에 사용된 이 앱조브 말고 이 노란색 midsole, 지난번 리뷰 때는 여기에 사용된 폼이 뭔지를 잘 몰랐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 부분이 러닝화에 사용된 퓨어셀의 밀도를 갖고 있는 폼입니다. 이렇게 눌러봤을 때 거의 흡사한 느낌이 들지만 그래도 레벨 3 퓨어셀이 더 소프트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솔은 듀라폰텍스가 사용되었고 두께는 3mm의 아주 얇은 인솔이 사용이 되었는데요. midsole 자체의 쿠션이 워낙 좋기 때문에 신으면서 인솔 추가나 교체는 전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뉴발란스 퓨어셀 레벨 3 가지고 착용 리뷰, 분해 리뷰까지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